피씨에서 링크를 연결하여 산하모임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산하단체에서 모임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우측의 링크 신청하기에서 연결하기를 클릭합니다. 네, 이제 분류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모임명과 기존에 모임을 운영하던 사이트의 주소를 입력을 해주세요. 인사말의 내용까지 입력을 하시면 신청하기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서는 이미지 업로드를 통해서 또 이미지도 올릴 수 있고요. 신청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하단에 보시면 아까 전에 신청한 링크 산하 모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후 관리자의 승인 후에 완료가 되고요. 위에는 내가 신청한 모임의 형태가 어떠한 것인지 어, 간단하게 알파벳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